젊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어르신들의 특징 일곱 가지. 첫째, 나이로 나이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합니다. 나이만으로 지혜가 생기지 않는다. 세월을 들먹이며 의견을 꺾으려 하면 반발만 커집니다. 자기 말만 합니다. 말은 절제할수록 빛난다. 상대 이야기는 건너뛰고 자기 얘기만 반복하면 피로가 쌓입니다. 셋째, 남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경청은 관계를 지탱하는 기둥이다. 말을 끊고 결론부터 내리면 상대는 말하고 싶지 않아집니다. 넷째, 과거를 기준으로 현재를 판단하지 마라. 편견은 경험의 무지에서 자란다. 우리 때는으로 시작하는 말이 젊은 세대에겐 벽이 됩니다. 다섯째, 변화를 거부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미래를 가질 수 없다. 세상이 바뀌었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세대 간의 거리는 더 멀어집니다. 여섯째, 인정과 칭찬이 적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기억된 순간을 잊지 않는다. 작은 성취에도 잘했다는 한마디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일곱째, 젊은 세대의 문화를 무시합니다. 존중은 존중을 낳는다. 그들의 음악, 패션 방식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마음의 거리는 깊어집니다. 세월은 우리를 다르게 만들지만 마음을 여는 순간 거리는 줄어듭니다. 이해와 존중이 세대를 이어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